가장 먼저 저를 히어로 캠프의 자리로 보내주시고 저에게 찾아와 주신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Nation Change, 즉 나라와 민족의 변화에 앞장서는 NCMN 캠프에서 하나님이 택하신 영웅으로서 3박 4일을 지냈습니다. 또한 이후의 삶도 히어로 영웅으로서 살아가고자 합니다. 나라와 민족을 바꾸는 영웅으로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나에 대해 먼저 알아야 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은 위대하신 분이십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I am a great man of God. 나는 하나님의 위대한 사람이다 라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저도 그렇게 생각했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I am a man of great God. 나는 위대하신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Great라는 단어가 어디에 붙느냐에 따라 같은 것 같지만 완전히 다른 뜻이 되어버립니다. 전자는 하나님의 사람인 내가 위대한 것이라면 후자는 전능한 하나님께서 위대한 분이시고 나는 아무것도 아닌 그냥 사람일 뿐입니다. 우리는 종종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스스로가 위대하다고 착각합니다. 저 또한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기 위해서 내가 좋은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하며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이 생각이 완전히 틀렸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좋은 사람, 멋진 사람, 위대한 사람이 아니라 별 볼일 없는 사람이지만 좋으신 하나님, 멋지신 하나님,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제 뒤에서 일하고 계신 것입니다. 두 번째로 나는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우리의 신분이자 정체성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졌다는 것입니다. 이것엔 다양한 의미가 숨겨져 있지만 그중 저에게 가장 도움을 준 것은 다스리고 정복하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신 후 모든 만물을 다스리고 정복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눈앞에 닥친 시련과 문제 앞에서 연약한 모습을 보이곤 합니다. 저는 문제에 매여서 벗어나기 위해 발버둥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들은 후 내 눈앞에 있는 문제마저 정복하고 다스리며 문제에 매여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아무것도 아니게 보이게 하시며 해결해 주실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타국인입니다. 성경에 보면 위대한 강국이지만 아주 악한 나라였던 바벨론을 무너뜨린 건 타국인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하늘나라의 사람들입니다. 저 장예은은 하늘나라의 사람, 하나님의 자녀인 신분에 맞게 하늘의 언어, 하늘의 문화, 하늘의 가치관을 따라 살 것을 다짐합니다. 저희를 위해 중보해 주신 모든 분들과 쉬는 날임에도 불구하고 운전해 주신 부목사님께 감사드리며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바칩니다. 감사합니다.